허리디스크 있는데 운동해도 돼요? 지금 구독하고 무병장수 시작하세요. 허리디스크 있는데 운동해도 되는 걸까요? 아예 가만히 쉬는 게 낫지 않냐고요? 오히려 계속 쉬는 것이 더 위험할 수 있어요. 움직이지 않으면 허리 주변 근육이 점점 약해지고 디스크를 잡아줄 힘 자체가 사라지기 때문이에요. 결국 통증은 더 오래가고 재발 위험도 커질 수 있습니다. 그럼 어떤 운동이 좋을까요? 걷기부터 시작해보세요. 허리에 무리도 적고 혈액순환이 좋아지면서 통증 완화에도 도움이 돼요. 수영도 아주 좋아요. 물속에선 체중 부담이 줄어들기 때문에 허리를 편안하게 움직이면서 전신 운동이 가능하죠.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복횡근. 허리 깊숙이 있는 속 근육인데요. 이 근육이 허리를 안에서 잡아주는 역할을 해요. 그래서 복부에 힘을 주는 운동을 가볍게 해주는 게 도움이 됩니다. 허리를 꺾거나 비트는 동작은 피하셔야 해요. 단 너무 안 움직이면 허리는 더 약해지고 통증은 더 길어집니다. 오늘도 건강하세요.